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육일 목요일 날입니다. 네, 아이온큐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누고 있고요. 아이온큐가 정말 크게 한번 돌아섰습니다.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정말 말씀드렸던 건데 누가 더 싸게 모으냐의 싸움이고, 지금 여기에서 실적 시즌인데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값이 오히려 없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이라도 좋으면은 오를 수 있다 말씀드렸던 영역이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런 큰 상승은 당연히 뭐가 모멘텀이 있었겠죠. 아이온큐의 실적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나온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, 우리가 아이온큐의 중요한 거는 인사이트를 넓혀가면 넓혀갈수록 이런 변동폭을 견딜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샀어도 이렇게 내려오면 본전 오고 아니면 약간의 마이너스가 생기니까 불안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뭐다? 지금 이거 먹으려고 간 게 아니다. 더 크게 열 배, 텐배거. 더 이상은, 그 이상은 이제 뭐 육 달러에 사신 분들은 사실은 백 배를 봐도 볼 수 있다고 해도 솔직히 과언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백 배 갈 수 있습니다 하면 진짜 사기꾼 같잖아요. 근데 이 양자 컴퓨팅의 분야는 그만큼 지금 미래가 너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숫자의 영역이라고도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 벌써 열 배, 텐배거를 이미 실현시킨 거고요. 그 이상을 실현시켰죠, 아이온큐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인사이트를 넓힐수록 크게 먹을 수 있다. 근데 여기서 내가 뭐 짧게 단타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해봤자 이렇게 삼백 퍼센트 오를 동안 삼십 퍼센트 먹었을까요? 음. 제 생각엔 그럴 것 같아요. 이거 단타로 해봤자 삼십 퍼센트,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아닌 게 다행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꾸준하게 인사이트를 넓히면서 가져가야 된다라고 제가 꼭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고 이번 인사이트 통해서 또 늘어간다면은 더욱더 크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네, 여러분 이번에 정말 크게 실적이 발표됐죠. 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이 나타냈는데 매출이 삼천구백구십만 달러, 전년 대비 이 플러스 이백이십이 퍼센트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. 어, 경영진은 이십오 년 연간 가이던스를, 어, 굉장히 높게 상향했고, 발표 직후 시간에서 주가가 사에서 이제 오 퍼센트가 점프하는 반응을 나타냈죠. 오늘은 이 숫자의 의미를 좀 자세히 알아가셔야 되고, 이번 분기 조정에서 이제 이피에스 수치가 마이너스 영 점 일칠로 컨센을 상회했지만은 지에이피 기준으로는 적자가 좀 있습니다. 적자가 좀 있다라는 부분. 다만 상반기까지 숫자 기준으로도 현금성 자산 및 투자 자산이 대규모라서 상영 전까지는 이제 알앤디와 상업 투자를 밀어붙이려는 의도가 분명해요. 핵심은 매출 가속과 현금 체력으로 버티며 이 스케일링, 규모의 업그레이드가 조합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으로 지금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인수 상업의 기술을 계속 가져오고 있다라는 거죠. 이제 십월에는 이제 벡터를 인수를 해서 양, 양자 sensing의 역량을 품어, 품었습니다. 유월에는 이제 아이오닉스를 약 십억, 십억 달러의 인수를 발표했고요. 트랩온칩 대량 생산화에 유리하죠. 두 건 모두 컴퓨팅, 네트워킹 sensing을 한데 묶는 플랫폼 전략의 퍼즐 조, 조각이라는 겁니다. 이제 십일월엔 이제 스위스 제네바시티와 컨소시엄이 함께 도시형 양자 네트워크를 공식 론칭을 했고요. 이 스위스 정부학계가 들어와 상업 신뢰도가 올라갔죠. 기술 로드맵으로는 이제 시월 달에 이큐비트 구십구 점 구구 정확도를 공식화했고, 구월 애널리스트 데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아, 이천, 죄송합니다. 이천삼십 년 이백만 물리 큐비트 로드맵을 재확인했습니다. 내년에는 이백오십육 큐비트급이 전환 예고되고 있고, 이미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는 이 오류, 오류율은, 어, 오류를 잡는 그 율은 정말 세계 최초라고 보, 볼 수 있죠. 굉장히 이제 정확도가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고, 다른 일반 이제 경쟁사들 대비해서 굉장히 이제 높은 기술력에 올라가 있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아이온큐는 정부 사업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굵은 편이에요. 어, 큐비아이 선정으로 정부 벤치마크 체계에 직접 올라도 탔고, 별도 조직 아이온큐 페더럴 통해서 미 및 동맹국 프로젝트 대응력이 굉장히 올라갔습니다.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, 미국에서는 이제 전략적인 자산으로 이 양자 컴퓨팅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양자 컴퓨팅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상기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. 아, 뭐 지금은 재무가 그렇고 매출이 안 좋고 이런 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 지금은 정부에서 지분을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이온큐다. 그런 아이들의 미래가 지금 어두울까요? 밝을까요? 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밝고, 이게 실질적으로 기술이 진화가 되고 매출액이 잡히기 시작하면은 제이의 엔비디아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런 좋은 아이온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, 어, 너무나도 지금 가지고 싶다는 거예요. 어, 이미 가지고 있지만은 여기 좀 더 아래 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어, 다만 지금 무작정 계속 올라갈 수는 없는 거죠. 네, 뭐 여기서 사실은 저는 항상 말하지만 트레이딩으로 절대 생각하지 말아라. 음, 왜냐면 계속해서 우상향 할 거고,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 아래에서 얼마나 올랐을까요? 여기서 만약에 이제 십 달러 부근이라고 십시다. 이제 십칠 달러, 뭐 여기 팔십오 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 약 네 배가 올라갈 동안, 사백 퍼센트가 올라갈 동안 여러분들 이 일봉의 움직임을 보세요. 여러분들이라면은 여기에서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드실 수 있으세요? 이거를 사고팔고해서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드실 수 있으시면은, 어, 제 영상을 안 보셔도 되고 이제 혼자서 전업으로 해가지고 이제 최고의 최고 갑부가 되셔도 되긴 하는데, 제가 아는 한 이런 움직임 속에서 사백 퍼센트를 벌기란 사실 쉽지는 않아 보여요. 게다가 지금 단기간 삼월부터 어떻게 보면 시월, 단 이제 칠 개월 만에 이룬 성과거든요. 이 사백 퍼센트라는 게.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에서 쭉 먹는다라는 거를 트레이딩으로 먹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는 뭐하냐? 싸게 사자. 싸게. 싸게 모아자. 모으도 사십오 달러에 모으더라도 구십 달러까지 가면은 두 배라는 거예요. 음. 근데 그게 지금 불가능한 숫자냐? 지금 미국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고, 지금 인수가 지금 해가지고 규모의 스케일링이 늘어나는 게 보이고, 지금 결국엔 테슬라나 엔비디아도 뭐예요? 계속 규모의 경제를 이루잖아요. 전체 산업에 계속 팔고 전체 산업에 계속 팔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있으니까 기술력도 좋지만은 가격 경쟁력이 좋아서 후발주자가 못 따라온다는 거죠. 근데 지금 아이온큐는 그걸 벌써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로드맵과 이런 부분들을 믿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를 좀 더 해보시면서 인사이트를 길러보시면은, 아, 양자 컴퓨팅은 갈 수밖에 없구나. 그리고 백 배? 그게 아니더라도 그래 내가 네 배에서 다섯 배, 그래서 인플레이션 시장에는 무조건 hedging되고 일 년에 그래 한 이십 퍼센트만 먹자 이런 느낌으로 가시더라도 일 년에 이십 퍼센트 먹자라고 샀는데 네 배, 다섯 배가 올라버리는 거예요. 이런 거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. 불과 작년 팔월 달에 육 달러였는데 아, 일 년에 이십 퍼센트 먹자 했는데 열 배를 먹어버린 거죠. 거의 이제 스무 배도 먹을 수 있고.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가셔야지 이런 긴 추세를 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이거 보면은 영역의 하단 부분이거든요. 싼 부분. 어, 여기서 이제 싼 부분에서 모아가는데 뭐가 그렇게 겁이 나고 두렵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매출 부분이 지금 굉장히 점프 뛰고 있다. 그리고 전체적인 적자 폭이 지속되고 있지만은 이 부분에서는 알앤디 부분이 이제 확장돼가지고 인수 비용과 그런 걸 생각하면은 전혀, 전혀 개의치 않아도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도 잘 마감하시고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